인간이 만들어낸 최악의 무기 탑3를 소개하죠. 3위 료스케.
ドーム公演おめでとう。
2위 파인애플 피자. 1위 AK-47. 하지만 그것들보다 더 끔찍한 무기가 있는데 최강이자 최악의 무기 핵폭탄이죠. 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 핵폭탄 모드를 가지고 오펜하이머의 핵실험을 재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 이름은 스카요. 마인크래프트 핵폭탄 모드를 가지고 최초의 핵폭탄 실험, 트리니티 실험을 재현해볼 거예요. 여기가 바로 오펜하이머가 최초의 핵실험을 했던 로스 앨러모스입니다. 자, 이렇게 오펜하이머처럼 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저 위에 핵폭탄을 설치하도록 할게요. 오펜하이머가 했던 대사가 기억나네요. 세상은 오늘을 기억할 것입니다. 꼭대기까지 올라왔고 어떤 종류의 핵폭탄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는 팻맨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핵폭탄이고요. 자, 리틀보이도 있습니다. 리틀보이는 이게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핵폭탄이죠. 자, 원자폭탄 말고 수소폭탄도 있네요. 우와, 크기 보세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핵폭탄인 수소폭탄. 하지만 제가 이번에 실험할 핵폭탄은 20킬로톤의 위력이기 때문에 너무 강한 무기를 쓰진 않을 거예요. 자, 모든 준비가 완료됐고요. 이제 이 작은 핵폭탄이 얼마나 강력한 위력을 내는지 저 산 멀리 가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폭탄이 전쟁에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이건 인류 최악의 죄악이고 최악의 무기입니다. 자, 시간을 밤으로 바꿨습니다. 실제로 트리니티 실험도 새벽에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이거 정말 기대되네요. 매우 긴장되고요. 준비됐어요? 준비된 명령어를 치겠습니다. 준비됐죠? 뿌! 와우! 예! 우후! 와우! 여기까지 충격파가! 우! <laughs> 와, 미쳤다. 아직도 터지고 있어. 우후! 세상에. Wow, unbelievable. 자, 지금 핵폭탄 주변에서는 이렇게 방사능 낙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핵폭탄의 위력? 세상에. 근데 내가 만든 타워는 다 부서지지 않았네요. 이 주변이 완전히 지금 다 날라갔어요. 이번에는 가까이서 폭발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laughs> 와, 씨, 미친! 우후! 야, 진짜 종말을 보는 것 같습니다. 와, 이야, 이건 진짜 리얼 종말을 보는 것 같아요. 자, 잿가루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 자, 이번에는 리틀보이를 터뜨려 볼게요. 갑니다. Let's go. 오! 우후! 자, 주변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뭐야, 멀쩡한데? 아, 하나 죽었고. 야, 넌 왜 이렇게 멀쩡하냐? <laughs> 주변이 약간 느리게 반응을 해가지고, 아, 좀 느리게 좀 파괴가 되었는데요. 아, 자, 주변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전부 사라졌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해서 히로시마 원자폭탄 리틀보이가 터졌고요. 와우, 정말 멋있네요. 그래도 졸라 멋있긴 하네요. 자, 이번엔 엔더월드에서 리틀보이 폭탄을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우선 필요한 재료들을 넣고 한번 터뜨려 볼게요. 자, 엔더 드래곤이 좀 가까이 오면 갑니다. 뿅! 와, 엔더 드래곤 나오자마자 엔더 드래곤 미국으로 떠나버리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핵폭탄 터지자마자 모두 순삭이 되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온 모드는 마인크래프트 핵폭탄 모드였고요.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